비가 안 오니까 안 크잖아. 오래됐다고 해도 최소한 일주일에서 10일에 한 번 정도는 물을 후북이 줘야 되거든.
아니, 무화과를 잘라버렸던데 여기서 그럼 다시 나서 다시 들어오는 거예요. 어, 잘라버리면 죽는 줄 알았더니.
뿌리가 살아있으니까 다시 자라지. 더 밑에 여기서 새순이 나오잖아. 뿌리에 있어도. 이런 데를 벌레가 이렇게 뚫고 들어가 가지고 먹는 통이 이렇게 된 거잖아. 이러니까 말라 죽은 거야. 여기도 마찬가지로 벌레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 구멍 속에, 이 속에서 벌레들이 다 먹은 거야.
그럼 얘는 또 몇 년 기다려줘야 돼.
아니, 무화과는 그해 자란 가지에서 바로 열려. 이렇게 지금 이 뿌리에도 지금 좀 안 좋아. 예, 뿌리 속에도 지금 벌레가 들어가고 먹으면은 좀 상태가 안 좋을 수 있고, 그래도 뿌리가 아마 잘 버텨주고 살아준다면은 올해 나온 이 순에서도 또 열어. 한 8월, 9월? 8월, 9월 정도 되면은 이 첫 뿔은 아마 못 먹고, 첫 뿔을 먹으려면은 이미 가지가 있어야 돼. 그 상태에서 바로 그 다음에 새순이 나온 데에서 맨 첫 뿔은 열리는데 그건 못 먹고, 그 다음 두 번째 열리는 것은 먹을 수가 있을 거야. 무화과가 1년에 3번 열리거든. 첫 뿔 열리고, 그 다음에 조금 약간 터울이 주고 나서 두 번째 열릴 때 그놈은 온전하게 먹고, 세 번째 열렸을 때는 한 절반이나 먹다가 절반은 추워져 가지고 커지지를 못하고 그 상태로 머물러 버려. 매실이 좀 일찍 따면 완전 청색, 여기 색처럼 이봐 더 짙은 청색으로 따갖고 담기도 하고, 조금 익으면 이렇게 색이 차근차근 변해가지고 나중에 노래져. 이제 그래갖고 그렇게 황매실을 만들어서 담기도 하고 그러지. 네, 청매실일 때는 새콤함이나 이런 것이 좋고, 이렇게 황매실로 좀 익었을 때는 향이 좋고, 그래서 이번에는 약간 향이 좋게 나오게 딱 그 적절한 시기에 따서 담아보자고.
아니.